어머, 야 뭐야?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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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건 줄게.
어, 이거.
어머, 뭐야, 이 티몬도 나갔다 왔어?
어. 애들 그냥 내가 화장실에 바로 들어갈까? 물 샤워라도 시켜야 될 것 같아.
어머.
뭐야?
저도 원래 나갈라 했는데 비가 많이 와가지고 어쩔 수가 없더라고.
웃으면서 들어가더라. 저희가 산책을 비 온다고 뭐 한다고 자꾸 미루면 못해 못해.
응. 그리고 뭐지, 뭐지. 맞아.
따뜻한 물로 좀 비비고.
좋지. 춥고 따뜻해지면.
사람들이 구경하고 하던데 나? 어머, 세 마리나 키워? 막 이러면서 지나가거든 사람들이. 근데 속으로 집에 더 있는데.
티몬이 잔다. 여러분, 티몬이가 자요.
너 왜 웃으면서 들어갔어 근데?
불쌍해서 강아지들이 엄마 잘 만나서 사, <laughs> 비 와서 산책 가야 되니까.
뭔가? <laughs> 비 와도, 비 와도 산책가? 오늘 그러고 보니까 버찌 뭐 했는지 알아?
뭐
수중훈련하고 왔어. 웅덩이가 많아가지고 물웅덩이 걸으면서 수중훈련하고 왔어. 수중 재활치료하고 왔어.
포지 똥꼬특기 탄다.
아, 그냥 어쩔 수 없어. 일로와. 그거 하나 없는데도 그러더라고.
응. 포지 뭐해? 시계 도는 거야? 기생충약 먹어야겠다. 사람도 먹는 거 그거 뭐지? 일 년에 한, 아니야, 일 년에 한 번씩 먹는 거.
항암할 때?
기생, 아 그래, 구충제.
구충제.
그거, 그, 어, 그거 먹으면 될 거야.
있어, 있어. 먹이자. 어디 가니?
아니야, 너 어차피 와봤자 아빠야.
넌 나 안 씻겨줄 거잖아.
음. 잘 구경 중.
아이, 구경 좀 되게 얌전하죠?
음. 아이고 신났다 신났다 신났다. 아이고 신났다 신났어. 어디가? 강아지 신났다.
응. 번째 이래.
뭔데?
여섯 개 들었으니까.
줘봐. 티몬이 하나 먹이면 되겠다.
티모니는 어, 물어보자.
응.
티모니 지금 구충제 먹여도 돼요? 라고.
응. 답 일로 와봐. <laughs> 포찌는 안 되겠어. 강제급여 해야겠어. 오 킬로그램 아래는 다 한정. 저희 집에 유일하게 뿌까만 일 점 오 종이네요, 여러분. 음. 이 티몬 주세요.
얘네 목구멍이 커, 이거 봐.
음.
강아지랑 애기 키우는 사람들 솔직히 말해.
음.
진짜 진심으로 말하셔야 돼요. 다 키우신 분. 솔직히 강아지 똥 애기 만졌다 안 만졌다. 진짜 정말 운이 안 좋다면 만질 수도 있고, 분명 이 세상에 우리나라에 존재하는 애기들이 개똥 만진 애기가 꽤 있을 것 같다.
음. 어, 반이 오줌 쌌다. 아, 잠시만.
어머!
똥오줌 얘기하니까 이반이가 바로 뒤에서 싸고 있었어?
깜짝 놀랐어.
와, 진짜 왜 그러지 쟤? 아니 이 비 오는 날 산책까지 시켜줬으면 정상적으로 좀 주인한테 그러면 안 되지.
아니지. 그 이제 비 맞고 오니까 이제 샤워하니까 이제 몸이 수축되니까 몸에 있던 오줌이 다 몰려왔겠지.
있어? 어. <laughs> 뭔 소리 하는 거야? 너무 바니를 헤아리는 거 아니야? 어쨌든 바니 방금 혼났어요. 아주 돼지게. 아 근데 제가 아까 이 얘기를 하다 멈췄는데 애기가 한 최악의 사고를 썰 좀 풀어주세요. 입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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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대. 어디 고, 고양이가 씨, 개밥을 먹 가. 정신 똑바로 안 차려?
기사에 요즘 이거 어떻게 갖고 노는지 알아요? 요즘?
뭐?
요즘 저를 갖고 이걸 갖고 노는 게
어 이렇게 해서. 아.
이러고 갖고 논다고.
<laughs> 넘어진다고 했지?
어. 저 댓글 보니까 보여주기 싫어 청소 너무 하는 거 아니냐 이런 말도 있어요.
응. 어, 진짜 그런 말도 있어?
음, 제 방송을 옛날부터 보신 분은 저는 되게 청소를 좀 신경 쓰는 편이에요.
강태는 청소를 정말 잘하는데 정리정돈은 좀 약해요.
아니,
그리고 너 탐난다는 사람들 많더라?
아 진짜? 여러분.
말하세요. 주소랑 번호랑 돈만 보내주시면 하루나 한 달 딱 해가지고 보내드릴게요. 이강태 단기 판매 가능. <laughs> 아, 이다이 넘어졌어.
왜? 아 여러분 지금 전화했는데 그 먹여도 된대요.
응.
이렇게.
응, 되지. 어, 있게.
음.
츄르랑 섞어서 줘야 돼.
며칠 그거 봤는데 콩카인.
응, 다야. 뭘, 뭘 봤는데?
너 영화 같이 봤잖아.
술이나?
아이고 우리 강프로 식사 많이 잡섰어?
어, 술이 나 프로.
이거 코카인 하는 게 갑자기 구충제 먹이다가 그런 얘기를 왜 하는 거야?
아니 그 아니 가루 가루라 하길래. 오, 잘 먹어.
응, 나.
여러분 누가 갇혔나 봐요. 무슨 소리야? 야, 품바 왜 여기 있어? 이놈의 새끼가 진짜 너는.
너 일부러 가뒀지?
야, 너 몰랐어.
너 영상 찍으려고 주작, 주작하는 거지?
아니 아니 아니야, 내가 언제 나 청소하고 있었어. 티몬이 미럼 하나 줘도 돼?
어, 줘도 돼.
들어갔다. 똑해 진짜.
어, 바로 먹었다.
어 진짜?
어. 하, 어, 바로 꺼냈어.
아, 아, 아 끊었어? 우와. 오늘은 운이 좋은 날이야.
아, 바, 아.
미럼이 도망가잖아? 그러면 한 십 분 동안 계속 이러고 있어.
아.
아야, 뽀뽀. 아, 아.
<laughs>
예전엔 그런 땡김도 없거든. 요즘은 그냥 꽉 잡는다.
다해도 간다.
응. 나한테 캣코치 절대 안 해.
그래? 아, 근데 신기해.
근데 진짜 애기인 걸 아는 거 자체. 그럼 나 둘째.
진짜 공동 육아라는 게 진짜.
근데 강태 나
아니 여러분 미어캣이 공동 육아가 있어요. 여왕이 자식을 낳으면 이모가 번갈아 가면서 같이 그 케어해준대. 그거를 육아를 해준대.
응.
그 딱 그거잖아.
나 둘째 낳을 때도 그럼 집에서 또 낳아야 되는 거 아니야?
응.
이 정도면?
그치.
아.
유튜브 각 뽑으려면 <laughs> 둘째 삼 년 안에 나오면 거기에 그 수축이 덜 돼가지고 낳기 편하다고 들었거든.
<laughs>
아닌가?
진짜 너 엄마들한테 욕청 사발로 욕 처먹고 싶어 나 지금.
아니야 아니야 너 그 너 가스라이팅 하지 마.
아니 진짜로 너, 아, 그 말해봐 말해봐.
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 내가 그냥 계속 듣기로는 삼 년 안에 나오면 좀 더 수월하게 낳는다고 들었어.
어 그래, 엄마들이 판단하자. 어머니들 지금 이제 강태의 말이 삼 년 안에 낳으면 수월하게 낳기 때문에 나보고 어.
어. 어. 아, 힘들긴 하지만 첫째보다는 낫다는 거 이 말은 들었었어.
아 그래, 집에서 다시 낳으라고?
어.
유튜브 갖고 보라고?
그렇지. 그때는 이제 조산사 선생님 옷이 어때?
미쳤구나 네가. 이거 막 뭐?
내가 여기 그 달아주면 안 돼? 그치?
카메라? 고프로?
아니, 아니, 뭔 소리야.
그럼?
그 옛날 엄마들 그 다리 이렇게 올려놓고 조선시대 때 나 그거 봤어.
와, 너, 너 이거 편집자님 이거 무조건 살려주세요. 끊는 거.
이거는 여러분 다 픽션이에요, 여러분.
<laughs> 뭐가 강태야?
네, 네.
아이고 우리
이빨?
왜?
강프로 식사 많이 잡섰어?
이빨이라니. 이 사람 보고 이빨이라니.
<laughs> 그러면 야 강태야 교정해줄까?
일해야지.
<laughs> 어, 다시 해봐.
아, 픽, 픽, 픽션이라고 여러분.
픽션 해봐. 어머 어떡해.
어, 픽션이에요, 여러분.
뭐가 저는 솔직히 유튜브 각 뽑으려고 집에서 애를, 애기를 낳은 게 아니에요. 진짜 단순하게 동물들과 조금 더 이해시키고, 그리고 솔직히 아, 그냥 적당히 아플 줄 알았어.
맞아, 맞아. 예전에 여러분 알죠? 이 터보.
어, 어, 한쪽만.
요즘 막 이렇게 와요. 고릴라처럼 와요, 요즘.
<laughs> 고릴라. 야, 이강태 너 고릴라 한 번만 보여줘. 이다이 그거 있잖아. 해봐. 아, 너 고릴라처럼 한 거. <laughs> 맨날 이러고 다니는 거. 다시 해봐.
아, 나 너무 너무.
<laughs> 여러분 이거 매트 층간소음 매트입니다.
맘 먹고 오늘 자자. 자야, 알았지? 내일 아빠 또 늦잠 잘 거야. 내일.
응, 안 돼.
내일 늦잠 자야지. 엄마 있을 때 늦잠 잘 수 있어.
응, 안 돼. 여러분 저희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을게요.
응, 빨리 우리 또 놀러 가고 싶어.
지금 네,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.
놀러 가서. 응, 재밌게 보시면 이 구독과 따봉. 맞아, 안 된다. 나 테라 너가 얘기해.
아, 알았어, 알았어. 좋아, <laughs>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
안녕.
어, 녹음됐어.
다이 아빠가 사랑해. 아빠가 사랑해.